아, 빨리 가자. 그만 좀 찍어발로. 아, 몇 시간째 하고 있는 거야, 완전.
아, 나 진짜.
어?
아, 진짜 아침부터 짬뽕 날라 그러네.
<laughs> 너 어제 저녁부터 지금 화장하고 있던 거지, 잠 안 자고.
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어? 솔직히 말해. 아, 오랜만에 운전하려니까 떨리네.
떨려?
어. <laughs>
나도 뭔가 어색해. 자기 옆에 있어서 그런가?
아씨.
<laughs>
자기를 태워가려니까 더 떨리네.
아, 그래?
음, 뭔가 좀 장군님을 모시고 가는 이등병의 마음이랄까?
왜? 출발하거라. <laughs> 우측의 장애물.
우회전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확인.
<laughs>
<laughs>
저희는 지금 우도를 가고 있습니다. 근육몬은 데이트를 하는 줄 알지만 사실은 플레이스테이션 당근 거래를 하기 위해 우도로 가고 있습니다. 근육몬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오늘도 처맞... 이것도 읽어요?
아니야, 아니야. 됐어. 여기까지만 해.
핫!
차 타서 오른쪽 광장으로 가시면 메탄올 가는 곳입니다.
네네.
나오는 걸로 끊었지?
나오는 걸 끊어야지.
어, 괜히 또 나랑 하룻밤 잘 생각하지 말라고.
아이, 아이, 진짜.
<laughs>
확 그냥. 핀으로 들어가요? 네.
여기 앉아 있어야 되는 건가?
여기 앉아 있어도 되고 들어가도 되고.
아, 그래?
어. 그럼 자기 들어갈래? 난 여기 앉아 있을게. <laughs> 아, 춥다.
<laughs> 올라가. 추워?
응.
손 잡아줄까?
아니. <laughs> 질세팔세. 아.
사실 자기한테 할 말이 있는데 때리거나 욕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.
응. 뭔데?
<laughs> 약속해.
아, <laughs> 뭔데?
<laughs> 아, 약속해 일단.
너 사고 쳤지?
약속하면 얘기해줘. 아니야, 뭔 사고를 쳐. 며칠 전에 내가 게임기 막 사고 싶다고 알아봤었잖아.
어.
그날이 오늘이야.
그게 뭐야? 우도에서 팔아?
<laughs>
뭐, 당근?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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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
아, 때리거나 때리거나 욕하지 말라 그랬잖아. <laughs> 자기는 데이트하러 가는 줄 알지만 사실 지금 <laughs> 당근 거래하러 가는 거야. <laughs> 아.
진짜 면상 저거 어떻게 갈아엎고 싶다, 진짜. 와.
아니, 면상을 갈아엎고 싶다니요.
아.
아, 진짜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야?
시멘트에다가.
<laughs> 시멘트라뇨.
아. 아, 아, 여러분 죄송해요.
아, 진짜.
아, 나 진짜.
<laughs> 아, 나한테 죄송해야지.
잠깐만.
왜 여러분들한테 죄송해.
왜? 왜 내가 너한테 죄송해? 네가 나한테 죄송해야지.
<laughs> 가자, 출발한다.
아.
우우, 우우, 우, 갈매기 봐.
아, 머리 아파. 아.
와, 자기야 갈매기 봐. 응.
갈매기 밥이 되고 싶니?
<laughs> 이 카페야, 자기야.
아, 그래? <laughs> 대단하다.
<laughs>
<laughs> 아주 그냥.
왜?
아.
아, 또 와서 또 그래. 괜히 또 너 여기 눈치 보이게 하지 마. 사장님한테 괜히 막 인상 팍팍 쓰고 <laughs> 막 그러지 마라. 진짜 쪽팔리게.
당근 거래하러 왔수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어? 안녕하세요. 사장님, 혹시 플스 파시는 게 사장님이신가요?
어떠요?
플레이스테이션?
아, 제가 제가 겁니다.
아, 그래요? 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
근데 이게 이거 이게 진짜 맞는 말이긴 해요.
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플레이.
아, <laughs> 그래요?
맞는 말이긴 해요, 진짜. 깜짝 놀랐어요. 예.
아, 아무튼 잘 쓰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 자기야 이체 해주면 돼, 자기가. 아, 가자 이제 자기야.
장난 아니야, 지금.
<laughs> 왜? 아, 왜? 집에 가자.
나 그러기엔 너무 포기한 게 많아, 자기야.
<laughs> 뭘 포기한 게 많아.
나 헬스장도 못 갔지? 아침밥도 못 먹었지?
아, 그래. 밥은 먹자 그러면.
어디가?
나 어디 뭐 검색한 게 없어.
그럼 넌 오로지 이거였어?
어, <laughs> 나 목적은 이거 하나였어.
그래도 겸사겸사 여기까지 왔는데 좀 알아보고 그래야지.
어디 가냐? 아, 지금부터 천천히 알아보면 되지. <laughs> 아니, 우도를 근데 많이 와가지고.
우땅막 먹으러 갈까?
어?
우땅막.
그게 뭐야?
우도 땅콩 막걸리.
아씨, 뭐 막걸리야. 야! <laughs> 야, 야, 야! 아, 좀만 천천히 가줘. 아, 뒤집어질 것 같아, 진짜.
여러분, 오프로드입니다. 이제부터 전 오프로드 취미를 둬야 되겠어요.
아, 이빨 시려워.
와, 재밌다.
와.
잠그시고.
아, 진짜 너 미친 것 같아, 진짜 너.
어,
제정신 아닌 것 같아.
제정신 맞거든요.
아, 진짜 천천히 좀 가라니까.
어, 너무 재밌어요.
아, 아.
사장님, 아, 다음에 혼자 타야 되겠어요. 아, 옆에서 시끄러워가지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진짜. 아, 운전 좀 살살해, 제발. 자기야. 아니, 뭐, 진짜 뭐 폭주 뛰는 애 같아, <laughs> 진짜.
살살했어.
어?
마오라, 마오라 뚫어가지고. <laughs> 파랑파랑 하면서.
<laughs> 정신 나간 애 같아. 살살 좀 해, 진짜. 불안해서 못하겠어. 진짜 살살 운전해라, 진짜. 어? 아, 진짜.
알았어, 알았어. 오프로드를 타면 그럼 당연히 흔들리고 그러는 거지.
아니.
응?
아, 천천히 가라고!
알았어, 알았다고. 아, 나 진짜.
아, 진짜.
아, 나 진짜. 아, 재갈을 물리든가 해야지.
아니, 왜 폭주 뛰냐고!
폭주 안 꼈어요.
아, 나 토할 것 같아, 진짜. 아.
<laughs> 왜 거울 봤어?
아, <laughs> 진짜.
<laughs> 맞아, 봐, 자기야, 토하게.
아, 운전을.
<laughs>
<laughs> 운전을 그렇게 하냐, 진짜. 아, 아, 나 땅콩 아이스크림 사줘. 속 좀 달래게.
땅콩 아이스크림?
어, 우도 왔는데 땅콩 아이스크림을 먹어야지.
먹어야지.
<laughs>
땅콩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.
어, 이게 맛있겠다. 어때?
음, 이시려.
맛있지? <laughs> 나이 먹어갖고. <laughs> 우와.
끝내준다, 진짜.
아, 전망 보소. 지퍼 잠가줄게.
아니야, 아니야, 됐어.
일로 와봐.
그, 아, 그러면 아이스크림 먹기 불편해.
뭐 지퍼 잠그는데 아이스크림 먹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, 임마.
둔해진다고.
일로 와, 일어서봐. 아, 일로 내려가는 거야?
응.
아, 계단이 너무 많은데?
이 정도는 괜찮지.
아, 이러면 또 올라올 때 힘든데, 이거. 아유, 어이, 바람 하나도 안 분다, 자기야.
하, 여기네.
그지?
어.
어.
뭐, 옷 다시 벗어줘? <laughs> 그만하려고 했지.
<laughs> 아, 자기 좀 덜 추울 것 같아서.
<laughs> 어? 일로 와봐 자기야. 사진 한번 찍자. 이쪽으로 가, 이쪽으로. 어, 거기. 조금만 더 뒤로 가. 저 표지판 뒤로.
어떻게 바위 잘 떨어지는 곳에 있으면 돼? 이놈 새끼야? 어?
<laughs> 아 진짜.
아, 나 진짜.
아, 모르는 줄 알았더니. 아, 이 간판이 너무 크게 써 있어가지고. 하나, 둘, 셋. 아, 자기가 애깅 때 챙겨올 걸 그랬다. 와, 여기 진짜 완전 홈통 포인트인데 여기.
애기들을 챙겨오면 뭐해.
아, 아 여기 지금 내가 던지면 지금 무늬 오징어 난리 난다니까 진짜.
무늬 오징어 같이 생겨가지고.
들어가게?
아니. <laughs> 아니.
<laughs> 아니 나는 그 자기 걸음걸이 보고 들어갈 줄 알고. 파도 소리 되게 오랜만에 듣는다. 맨날 잔소리만 듣다가 파도 소리 들으니까 좋네.
추워.
추워?
추워. 바지도 벗어줘. 나 밑에도 추우니까.
<laughs> 나, 나 그럼 팬티 입고 돌아다니라고 여기서? <laughs> 미친놈인 줄 알아 사람들이.
<laughs> 상상했지?
<laughs> 어, 어, 팬티에 후드티 입고 돌아다니면.
<laughs> 그 카메라. <laughs>
<laughs> 아, 여기가 우리 주신님이 하시는 가게라던데.
근데 또 우도 맛집으로 유명해.
어, 여기 진짜 유명해. 섬소나이라고. 이게 무슨 뜻일까? 섬소나이가.
섬사나이.
섬나이?
섬사나이.
섬나이? <laughs>
<laughs> 맞는 게 하나도 없어.
섬나이 아니야? 섬나이?
섬사나이.
아, 섬사나이. 내가 봤을 때 여기 샘소나이트 사장님이 좋아하시나 보다. <laughs> 샘, 샘소나이, 샘소나이.
초딩식, 초딩이냐? 자기랑 대화를 길게 하면 안 돼. 약간, 나도 약간 바보가 돼가는 것 같아. 섬사나이가 무슨 뜻이에요?
사나이라는 뜻이에요.
어, 맞네.
아, 섬사나이.
그래.
샘소나이트인 줄 알고.
<laughs> 아, 창피해라.
<laughs> 아, 이거 맛있어 보인다. 아, 돌담도 너무 예쁘네. 아.
자기 죽으면 나중에 이 돌로 쌓아줘야 되겠다. <laughs> 응.
나 죽으면 그거 요즘에 뭐 펜던트인가 뭐 그런 거 있더라고.
펜던트?
뼈가루로 이렇게 하는 거.
아, 그래?
음.
그래서 뭐, 어디, <laughs> 바닷가에 집어던지는 거야.
그거 해서 목에다 항상 평생 지니고 다녀.
이렇게, 이렇게.
<laughs> 딱 좋다, 자기야. 영정사진 찍기. <laughs> 그죠?
빨리 인스타나 찍어줘. 인스타 사진 올리게.
뭘? 인스타 사진 되게 성의 없이 얘기한다. <laughs> 어, 내가 찍사냐?
어.
아, 필터 진짜 많이 들어가 있다. 뭐 다른 사람으로 찍혀.
뭐가?
뭘 똑같아.
똑같구만.
여기 슈퍼 있네, 자기야.
우도 슈퍼.
어, 여기 슈퍼에서 콜라나 좀 하나 사가자.
그래?
음, 콜라 먹고 싶네.
내가 사줄게.
자기야, 내가 생각한 그런 슈퍼가 아니네.
응. 아.
<laughs>
<laughs> 그러네.
기프트 샵이네.
응.
아, 저는 그냥 슈퍼인 줄 알고 들어갔거든. <laughs> 콜라 사 먹으러 들어왔다가, 어, 근데 콜라 있다.
어, 콜라 있어.
어.
봤어.
아, 그렇구나. 아, 이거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? 아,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.
아, 직접 만드신 거예요?
아, <laughs> 아 그래요. <laughs> 아, 본의 아니게.
노이로제 걸리시겠.
아, 부부.
네, 팔십삼 년생 동갑 부부라고 해서 팔십삼 부부예요. 네네.
네, 저희 헬스랑 거의 술 먹방 채널이라.
아, 제주에서 계시구나.
네네.
네네, 제주시에 있어요. 음, 어, 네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자기야, 이게 제주 바다지. 어?
진짜 신기한 게 똑같은 우도인데 이쪽이랑 저쪽이랑 바다 색깔이 달라.
어. <laughs> 그러게. 꼭 내 눈동자 같이 에메랄드 빛이야, 그지?
아, 왜 또 도구 사운드야.
<laughs> 뭔 도구 사운드야.
아, 진짜. 아, 내 눈동자 같지 않아?
<laughs> 대박이야, 진짜. <laughs> 뭔 도구 사운드야.
<laughs> 도구들의 합창.
<laughs> 내려가 보자, 자기야. 조심해, 자기야.
<laughs>
<laughs> 우리 되게 사이좋은 부부 같다.
그지?
아, <laughs> 아 진짜.
<laughs> 아, 이런 놀이 하는 것도 재밌네.
그러게. 아, 다 이렇게 사진 찍는 거구나, 인스타에서. 오늘 우도 여행 어땠어?
오늘 우도여행 참 춥고 맛있었어.
축구 맛있었어?
<laughs> 날씨는 추운데 우동 땅콩 막걸리 맛있었어.
<laughs> 어.
아이스크림도 맛있고.
난 내 생애 최고의 우도 여행이었어. <laughs>
목적을 달성했으니.
어. 아, 빨리 가서 플스하고 싶다, 이제. 아, 가자, 이제 춥다, 자기야.
자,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까꿍!
<laughs> 뭐, 까꿍이야, 씨.
<laughs>
야, 잼민이들, 이제 가, 빨리. 아빠 게임 좀 하게.
메메메메메메. 아, 진짜 옆에서 자꾸 시끄럽게.
아, <laughs> 진짜. 아, 너네가 더 시끄럽게 해, 지금. 자기야! 아, 얘네 좀 데리고 가, 이제.
시야.
<laughs> 장우도 봐봐. 진짜, 장우도 봐봐.
시야.